오늘은 꿀짱 에스엔에스 마케팅 동영상 강의 육십육 번째로서 지난 육십다섯 번째 네이버 검색과 지도 노출을 내 손 안에 플레이스에 대한 필수 정보와 상세 정보 입력하는 방법에 이어서 지도를 검색했을 때 최상위에 뜨는 기법 열한 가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스마트 플레이스가 꼭 필요한 업체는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펜션, 미용실, 식당 등이 절실히 필요한 건 지도에 노출이 되는 것입니다. 요즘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찾아가고자 하는 농장이나 식당, 미용실, 애견카페, 펜션 등 지역을 검색하고 있는데 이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게 플레이스, 즉 지도 영역입니다. 예전에는 지도 영역이라고 쉽게 설명했는데요. 스마트폰 활용이 폭발적으로 증가함으로써 네이버에서 스마트 플레이스라고 명칭을 바꾸어서 탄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업체들이 있을 것인데요. 누구나 본인의 업체가 최상위에 노출되기를 바랄 겁니다. 아무래도 상위에 떠 있는 것을 소비자들은 클릭할 확률들이 매우 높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농장을 운영하시는 농업인이나 식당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이나 미용실, 애견카페, 펜션 등을 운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스마트 플레이스에 등록을 했다 해서 동종업계를 검색했을 때 내 업체가 상위에 뜬다고 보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오늘 검색 최적화를 시켜서 내게 일 위에 떴다 하더라도 이 검색 결과가 지속적으로 보장되지는 않습니다. 네이버 검색 알고리즘에 따라서 또 다른 업체들의 활동에 따라서 순위는 자꾸 바뀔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의 스마트 플레이스를 컨설팅을 하고 검색 등록을 해오면서 검색 결과를 지켜보아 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어떠어떠한 툴들을 입력을 하고 등록을 하게 되면 노출이 잘 된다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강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스마트 플레이스에 어떻게 등록을 해야 하고 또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하는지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물론 오늘 진행하는 강의가 어떤 분들에게는 맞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에게는 동떨어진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모든 업체에 어, 통틀어서 맞추어서 강의를 진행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강조되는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메모를 잘 하셨다가 꼼꼼하게 체크하는 열정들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강의에 들어가겠습니다. 플레이스 상위 노출 기법 십일 계명이라고 제가 정했는데요. 이 열한 가지 사항들을 여러분들이 지키신다면 업체를 네이버 검색 시 지도 영역에서 상위에 노출되는 게 보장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란 무엇인가? 먼저 네이버를 알아야 되겠죠. 네이버가 전체 카테고리가 노출되는 비중이, 사람들이 찾는 비중이 네이버가 오십일 점 구팔 퍼센트고요. 구글이 사십일 점 육오 퍼센트, 다음이 삼 점 칠 퍼센트 이런 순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이버가 굉장히 많이 줄었죠. 그러나 음식료품 부분에서는 네이버가 칠십칠 점 팔구 퍼센트로 구글이 십칠 점 이구 퍼센트로 절대적으로 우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무슨 거를 뜻하냐면 우리가 검색하고자 하는 카테고리별로 검색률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 맛집 상호 검색 시 플레이스 위치입니다. 강남 맛집, 서울에 있는 강남 맛집은 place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For You가 나오고, 그 다음에 새로 오픈, 그 다음에 카페와 블로그 글을 보여주는 view, 그 다음에 각종 에스엔에스 채널, 지식인, 이미지, 뉴스, 웹정보, 파워링크 순으로 나타납니다. 강남 맛집은 파워링크가 가장 뒤에가 있죠. 부산 맛집은 파워링크가 또 가장 앞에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생긴 게 푸드 인플루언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플루언서가 있고요. 광주 맛집은 파워링크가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인플루언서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전남 맛집은 place가 가장 앞에가 있고요. 그 다음에 For You, 새로 오픈, 파워링크 형태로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군단인 화순 맛집은 place, For You, 새로 오픈, 파워링크, view식으로 나타납니다. 이것만 봐도 지역에 따라서 노출되는 영역들이 다르다는 얘기죠. 다음에 부동산입니다. 부동산은 강남 부동산은 파워링크, 부산 부동산도 파워링크, 광주 부동산도 파워링크, 상무지구 부동산도 파워링크, 화순 부동산도 파워링크죠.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게 공이 place, place, place인데 부산 부동산은 place보다는 view가 먼저 나타나더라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부동산이라는 게 있고요. 나머지 사항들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그 다음에 미용실인데요. 강남 미용실은 파워링크가 먼저 나타나고요. 부산 미용실 place, 광주 미용실 place, 전주 미용실 place, 그 다음에 새로 오픈 인기 스타일리스트, 이 순으로 나타나집니다. 그 다음에 농장 검색 시 place 위치인데요. 블루베리 농장을 검색했을 때 파워링크, place, 인플루언서 이런 순으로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복숭아 농장 검색했을 때 플레이스 파워링크 네이버 쇼핑 순이고, 체험 농장은 파워링크 플레이스 뷰 네이버 쇼핑 순이고요. 교육 농장은 지식백과 에스엔에스 채널 뷰 지식인 동영상 네이버 쇼핑 어, 이런 형태로 나타납니다. 교육 농장은 place가 없죠. 자, 네이버 검색 노출 서비스 소개인데 아까 이 맛집에서 포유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포유는 연령별, 성별 등에 맞춰 선호할 만한 장소를 추천해주는 서비스인데요. 강남 맛집을 검색을 했을 때 포유가 있고 새로 오픈했습니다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아이디님의 이한증, 그래서 제 정보를 통해서 제가 자주 찾을 만한 그런 이 빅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나타내주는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채널인데요. 에스엔에스 채널은 닉네임 또는 채널명으로 검색하면 창작자의 채널 정보와 최신 콘텐츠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검색의 중요성과 콘텐츠의 최신성, 구독자 수를 자동으로 판별하여 노출해주고 있는데요. 노출되는 영역은 홈페이지, 네이버 티비, 네이버 포스트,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페이지, 블로그, 블로그도 네이버 다음 티스토리 전체가 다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전주 미용실을 검색을 했을 때는 페이스북 페이지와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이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고 각 업종별로 검색을 해 보시고 거기서 노출되고 있는 에스엔에스 플랫폼들을 여러분들이 하지 않고 있다면 하시는 것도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이스타일인데요. 미용실에 나타나는 마이스타일입니다. 네이버 플레이스 마이스타일 서비스는 한마디로 개인화와 맞춤 서비스로 전환이죠. 그냥 하나의 추가 서비스 개념이 아니라 네이버 사용자들의 기호에 딱 맞는 서비스를 추천해 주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인플루언서인데요. 네이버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는 창작자의 콘텐츠를 검색 결과에서 제공하여 줍니다. 그래서 인플루언서를 보면 서비스 온 바로가기를 눌러보면 인플루언서 지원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해서 통과가 되면 각 카테고리별로 인플루언서로 활동을 하면서 글을 쓰게 됩니다. 인기 스타일리스트인데요. 마이스타일 데이터로 분석한 인기 스타일리스트인데요. 이대로 나타나져 있죠. 마이스타일을 근거로 해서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새로 오픈인데요. 네이버에서 읍면동에 개업한 지 구십 일이 넘지 않은 신규 업체를 소개하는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대상 업종은 게스트하우스, 캠핑장, 전통 숙소, 민박, 펜션, 모텔, 여관, 미용실, 네일샵, 음식점 등이 되겠습니다. 미노출 업종은 호텔이 되겠고요. 노출 조건은 개업일이 구십 일 이내로 스마트 플레이스에 등록이 완료된 업체, 개업일이 구십 일 이내로 표기된 사업자 등록증 또는 사업자 등록 증명을 제출한 경우에 해당이 되고, 가격 정보 및 업체 사진을 최소 한 건 이상 입력한 업체여야지만이. 이 서비스도 이제 창업을 하는 업체들이라면 새로 오픈해서의 서비스를 활용하는 방법도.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그러면 어떤 업체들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는 업체들이 해당이 됩니다. 체험농장이나 공방이나 학원이나 네일샵, 애견샵, 미용실, 부동산, 카페, 주점, 식당 등이 되겠죠. 자, 본격적으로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상위 검색 최적화 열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맛집을 검색을 하게 되면 관련도 순, 리뷰순, 거리순으로 노출이 되는데요. 우리는 관련도 순을 공략해야 됩니다. 관련도 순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타 선도 업체들을 면밀하게 분석하여 그대로 따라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령 광주 맛집을 검색했을 때 애슬리킨즈 광주 유스퀘어점이 먼저 나타났다. 그러면 이 유스퀘어점의 플레이스 지도로 들어가서 하나하나 업체 정보를 확인해 보고 우리 업체와 누락이 되었다면 그거를 반영을 하는 그런 기법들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업체명, 업종 선택을 정확하게 입력을 해야 됩니다. 상호명은 노출을 위한 키워드를 반드시 포함해야 됩니다. 물론 사업자 등록증에 등록된 상호를 무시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사업자 등록증에 표시된 상호를 그대로 준용을 하면서 네이버 데이터랩이나 네이버 트렌드를 이용해서 키워드를 분석해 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 업종이 있다면 대표 업종을 선택해야 됩니다. 저도 보면 경영 컨설팅업, 공공관계 서비스업, 전자상거래, 뭐 직업훈련원, 기타 분류된 안전교육 이런 사항들이 있는데요. 이걸 다 넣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내 상호와 가장 밀접한 업종 한 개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업종은 상세 정보를 입력을 할 때에 키워드로 분류해서 업종을 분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궁금하신 분은 육십다섯 번째 강의안 상단에 보시면 추천에 문구가 있을 겁니다. 그것을 클릭하셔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검색 시 업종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하며 업종 선택을 할 때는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주소를 정확하게 입력해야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에 명시된 주소를 입력해야 되고, 주소는 지역의 상호를 노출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광주 맛집이에요. 광주 맛집인데 내 상호에는 광주 맛집이라고 없습니다. 근데 주소가 광주로 돼 있으면 광주 맛집을 치게 되면 광주 맛집 영역에서 검색에 노출이 된다는 겁니다.
네 번째로 대표 키워드를 면밀히 분석하여 입력해야 합니다. 대표 키워드는 다섯 가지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업체를 대표하는 메뉴명이나 서비스명, 상품명 등을 입력합니다. 어떤 분들은 대표 키워드에 본인의 상호를 넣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뭐 두 개밖에 안 채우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 다섯 개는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면밀히 분석하여서 반드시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대표 키워드를 분석할 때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네이버 트렌드나 데이터랩을 이용하여서 키워드를 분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네이버 데이터랩을 잘 활용하자. 초보자는 데이터랩이 없는데요. 우리가 검색을 하게 되면 가령 업체를 애슬리킨즈 광주 유스케어점을 클릭을 하게 되면 데이터랩이 나타나고 테마 키워드와 언제 어느 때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많은 데이터들이 쌓여야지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랩은 키워드나 그래프 사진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활동들을 하셔서 데이터랩을 잘 활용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고객이 오래 머무르고 지도 클릭률이 높아야 됩니다. 그거는 지도 클릭률이 높고 오래 머무르게 하려면 답은 사진입니다. 요즘 동영상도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짧은 동영상도. 그렇게 해서 고객의 눈에 끄는 플레이스 사진 등록하는 게 필요합니다. 가격 정보에서 열 장, 그 다음에 업체 정보에서 백이십 장까지 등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엣지 있는 사진들을 찍어서 올리신다면 좀 더 많은 정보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머무르게 되겠죠. 그 다음에 가격 사진 열 장, 메뉴판을 크게 해서 여러 장 찍어서 올립니다. 가격 사진을 올리라고 하면 딸랑 한두 장만 올리는 부분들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거를 크게 해서 여러 장을 올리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자, 여기에서 보면 지금 애슬리킨즈 광주 유스케어점하고 그 다음에 전주에 있는 오정원 미용실, 그 다음에 아이디어 헤어 전주점, 그 다음에 라니헤어 사 호점. 이거는 전주 미용실을 치면 일 위로 뜨는 것, 이 위로 뜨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두 개는 가격, 기본 가격에 메뉴표에 사진들이 다 있어요. 그러나 오정원 미용실 같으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출이 아무래도 물론 다른 영역들에 대해서도 차이들이 나겠지만 좀 차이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업체 사진은 백이십 장이기 때문에 가게 외관을 비롯해서 메뉴, 편의시설 등 다양한 사진을 올려서 사람들이 머무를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업체 사진 중에 대표님의 사진이나 종업원의 사진이 같이 나온다면 더 신뢰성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상세 설명과 찾아가는 길 입력인데요. 상세 설명 입력에는 우리 업체 자랑, 가령 티비에 방영됐거나 표창을 받았거나 책자에 게시됐다는 등의 내용에 대해서 올려주시고, 업체 운영에 대한 신념, 고객에게 하고 싶은 말, 추천 서비스 및 상품, 원재료 등 이천 자 범위 내에서 자세하게 기록을 합니다. 찾아가는 길은 자가용, 대중교통, 도보 등 쉽게 찾아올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해 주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 네이버 서비스 채널 연동입니다. 톡톡이나 예약, 스마트콜, 톡톡 예약 등 서비스와 연동을 시킴으로써 다양하게 고객들하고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이 강구가 됩니다. 여덟 번째, 필수 정보, 상세 정보를 자세하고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전 항목의 내용을 자세하게 입력을 해야 되고 필수 정보 누락 없이 입력을 해야 됩니다. 업체명이나 전화번호, 주소, 업종, 이용시간. 이용시간은 브레이크 타임이라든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입력을 하시고요. 가격정보 영역에서도 추천 메뉴에 대한 부분들은 꼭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콜 공오공 전화, 웹사이트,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웹사이트 유알엘에 보면 일반 홈페이지, 블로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네이버 카페, 모두 홈페이지, 스마트 스토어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셨다가 연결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제공 서비스에서 요즘은 지역 화폐들을 많이 쓰죠. 지류형이나 지류형이라 그러면 상품권을 얘기를 하겠죠. 그 다음에 카드형, 모바일형, 제로페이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고객들 입장에서 반드시 필요하는 부분들은 잘 체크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업체 블로그를 반드시 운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업체 블로그를 운영하시면 블로그 리뷰에도 뜰 뿐만이 아니고 물론 블로그 리뷰 개수에 본인 것만 아니고 타 인원들 게 많은 게 좋겠죠. 그러나 타 인원들이 많이 오지 않는다고 해서 계속 뭐 사람을 끌어들이고 콧빠뜨리고 있을 필요가 없죠. 본인이 본인 블로그에 계속 쓰면 됩니다. 거기에 쓸 때에는 반드시 지도를 넣으셔야 됩니다. 지도를 넣어야지만이 여기에 업체 플레이스에서 노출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상세 정보 입력 시 블로그 해당 카테고리를 선택합니다. 이거는 뭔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운영을 할 때에 블로그의 모든 카테고리가 여러분의 업체에서 하는 일과 연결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게 한다면 블로그 운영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어느 일정, 특정 카테고리만이 업체와 연관된 카테고리를 운영을 할 겁니다. 그러면 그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서 고객들이 그 카테고리의 글을 볼 수 있도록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단, 블로그 최신 글은 해당 카테고리 내에 육 개월 이내 쓴 글이 한 개 이상, 카테고리 내 게시글 세 개 이상이 있어야 노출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속적인 블로그 포스팅을 하시는 게 고객들이 들어와서 신뢰를 할 수 있는 길이 되겠죠. 열 번째, 양질의 방문자 리뷰와 블로그 리뷰, 리뷰 댓글 달기입니다. 이 방법들은 이벤트를 진행해서 블로그 리뷰 작성을 하게 하거나 서로 협업해서 리뷰를 작성하게 하면 됩니다. 리뷰 작성 시 반드시 지도를 포함토록 해야 되겠지요. 열한 번째, 외부 트래픽을 증가시키자.
이거는 유튜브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 카페, 밴드 등의 여러분들의 지도 place 위치를 노출을 시킴으로써 사람들이 클릭을 해서 자꾸 이 클릭률을 증가시키고 머무를 수 있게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검색 최적화 십일 계명이라고는 했지만 여러 가지를 준수하고 나서 수시로 가게 위치를 네이버 검색에 모니터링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내 가게 위치, 내가 활용하고 있는 에스엔에스를 활용하여 지속적으로 홍보를 해야 되겠고, 세 번째, 종종 블로그를 비롯한 에스엔에스 이벤트를 통하여 클릭률을 증가시키고 리뷰를 작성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네 번째, 마음에 맞는 사람끼리 그룹을 만들어서 리뷰 품앗이를 진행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다섯 번째, 필수 정보와 상세 정보의 특히 이미지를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함으로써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살아있는 place 지도라는 것을 인식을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네이버 정책의 변화가 상당히 빠릅니다. 그래서 네이버 정책의 변화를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place 검색 최적화를 이루어 place 최상단에 노출되었다 하더라도 영원하게 최상단 노출을 보장해 주지 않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통하여 본인 가게의 위치를 확인하고 최적화를 위한 노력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스마트 플레이스 검색 활용 팁에 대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